안녕하십니까, 서씨입니다. 오늘은 기사 내용을 봤는데 지금 표를 잠깐 띄워드리면 인터뷰 내용 중에 지금 현재 중국에서 여행으로 한국을 지금 많이 찾고 있고, 지금 그 코로나 바이러스 어, 폐렴 때문에 더욱더 한국을 더 이제 돈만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 한국을 지금 와서 치료 목적과 그다음 여행 목적을 같이 겸해서 오고 있다고 기사가 떴더군요. 이건 뭐 일반 회사 다니시는 분, 뭐 자영업자, 여러 사람들에게 뭐 피해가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입국 조치를 아예 안 하는 게 좋고, 지금 현재 입국 조치를 하지 말자고 청원이 이십만이 돌파했고요. 어, 자영업자가 타격을 입기에 이게 빨리 지나갔으면 합니다. 한국만 안 걸리는 게 아니라 중국에서도 빨리 해결이 돼서 이게 뭐 길어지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이거는 지금 그 우한 지역에서도 설날에는 사람이 되게 북적북적한데 뭐 지금 장사가 다 안 되고 어, 사람이 텅 폈다고 막 뉴스에 보도하더군요. 똑같아요. 한국에도 누군가 걸린 사람이 생기고 계속 감염이 된다면 자영업자 분들은 아주 타격을 입어요. 근데 이렇게 타격을 입는들 임대업자, 임대를 갖고 있는 건물주들은 월세를 안 받을까요? 장사를 못하니까 잠시 월세를 주지 마라, 안 받겠다, 이렇게 할 몇몇 분들이 있을까요? 그래서 자영업자분들이 더 서글프고 힘들 겁니다. 회사야, 회사 자체에서 무급을 처리하든 어떻게 해서든 어, 회사를 안 나오게 방향을 틀 텐데 자영업자는 그렇지 않아요. 그냥 하나의 사업의 대표이기 때문에 당장 이게 장사를 못하게 되는 상황이 온다면 즉각적인 타격을 입는다는 거죠. 메르스 때도 똑같이 그 몇몇 분들이 장사가 안 된 지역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이번에도 어, 노이로제가 좀 크게 걸린 상황입니다. 지금 맘카페나 또 여성 뭐 단체 뭐 카페들은 지금 벌써부터 난리예요. 외식을 하지 말자. 그리고 중국 분들이 여행에 와서 지금 뭐 호텔에 지금 숨어 있다, 나오진 않고 있다 일부러 뭐 등등 여러 가지 막 그냥 뭐뭐 카다라 내용의 글들과 그리고 빠른 속도로 퍼져나가고 있어요. 이런 어, 현재 한국은 안전한데 이 안전함에서도 불감증이 있는 어, 여러 사람들이 이제 외식을 자제하고 바로 집으로 가는 상황이 벌어지고, 이거는 외식뿐만 아니라 배달업체도 또 포함입니다. 다 포함이라 아주 껄끄러워요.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해결이 되는 게 가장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에겐 좋은 방법이고, 저도 걱정이 많이 앞서더라고요. 이게 한 달만 가서 정말 매상에 타격을 입는다면 아, 끔찍해요. 생각만 해도. 제가 봤을 땐 서울, 인천 쪽이 이게 만약에 터지면은 제일 먼저 자영업자 분들이 타격을 많이 받을 거고요. 어, 서울 쪽이 가장 식당들이 많이 타격을 받을 거예요. 이게 빨리 치료제가 나오든 어떻게 해서든 막아야 되는데, 지금 뭐 집계가 솔직히 막 뉴스마다 달라요. 천 몇 명이 감염됐다, 어디는 구만 명이 이미 감염됐다, 어디는 십만 명이 감염됐다. 뉴스 내용도 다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사람들이 이게 불감증이 더 증가되지 않았나 싶고요. 일단 자영업자로서는 가장 안 좋은 케이스의 어, 사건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소가 병이 걸렸든 돼지 열병이 걸렸든 이런 거는 어떻게 해서든 장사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사람이 걸려서 지금 문제라 아, 빨리 진짜 해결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게 한 달만 더 간다면 매상에 타격이 오겠죠. 사람들이 점점 외식을 줄일 테니까요. 그래서 일단 청원에 올라온 어, 그 입국 금지부터 먼저 빨리 조속히 끝났, 어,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장사를 했는데 어제 오늘 금요일 빼고 토요일, 일요일을 완전 폭망했습니다. 어, 저는 하루에 매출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생각해서 사백을 찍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틀 해서 백만 원 간신 찍었어요. 그래서 장사가 되게 안 되더라고요. 판 거랑 지금이랑 너무 달라서 차라리 토요일하고 일요일 쉬고 화수를 일할 걸 그런 생각까지 했어요. 그래서 내일도 쉴까 고민을 했는데 이미 재고로 있는 고기를 빨리 소진해야 되니까 내일까지 장사하고, 아, 휴가를 가야 되는데 이런 너무 안 좋은 사건만 계속 터지니까 아, 시기가 좀 안 좋네요. 그래도 아, 갔다 와야겠죠. 저도 힘이 안 나네요. 이런 사건과 매상이 같이 떨어짐으로써 괜히 찜찜하고, 아, 그리고 설날에 잘 되는, 어, 잘 되는 곳은 술집이 좀 잘 돼요. 술집이 더 잘 되고 고깃집보단 술집. 확실히 술집이 이제 친척들 모여서 많이 먹고 하다 보니 친구들도 오랜만에 고향에 와서 먹고 술집은 버글버글 하더라고요. 아, 아무튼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피해 안 가셨으면 합니다. 예, 화이팅 해보자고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